자, 제주마을한바퀴 오늘은 말입니다. 바로 그 제주시에 있는 영평동입니다. 바로 말이죠. 뒤에 자세히 말이죠. 안내를 해드립니다. 영평 가시나무 마을이라고 합니다. 나, 나물이 나물, 가시나물 마을인지 잠시 후에 말이죠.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혼자 없어요를 잘 말이죠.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혼자 제주도 오는 사람한테 혼자 없어요 그러는지를 아는데 영어로 치면 웰컴이죠. 예, 웰컴. 환영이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말 먼저 재미가 기대되는 제주도 시내에 있는 영평마을로 향해서 제주마을한바퀴 출발! 제주마을한바퀴. 저희가 일단 뭐 출발은 하기는 해, 했습니다만 사실 말이죠, 이렇습니다. 아, 제가 말이죠, 예, 제주마을 한 바퀴를 근한 아, 반년째 하고 있는데 노하우가 있다 이겁니다. 이제 그 평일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바쁘시고 생업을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말이죠, 마을회관을 찾으면은 해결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평 마을회관에 와봤습니다. 아, 저기, 예, 누가 누가 지금 계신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누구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예, 마을회장 김동호입니다.
아, 아이고, 그래요.
예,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이거 회장님이시라고 하시나 봐요.
예, 예, 예.
그래요. 다른 데는 이장님이라고 하시는데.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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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는 자연부락 같은 경우에는 이, 저, 이장이 아니고 마을 회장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장님보단 회장님이 좀 더 높아 보입니다.
아니죠. 이장이 높죠.
예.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왜냐하면 이, 리단위하고 동단위하고 좀 틀려요.
예. 아, 그, 그렇습니까?
예, 예, 면단위가.
그래도 사장담이 회장이잖아요.
예.
예.
맞죠? 예.
그렇게 해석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예, 예, 예.
근데요, 제가요, 오면서 아까 전에 저기를 봤는데 영평 마을이라고 하지 않고 영평 가시나물.
예. 예.
나 그게, 예, 뭔 나물인가요?
원래 법정적으로는 영평동이라고 하는데 숲을 아래 그 엉덕 그 마을이라는 데서 가시나무라는 그런 뜻입니다.
아, 아, 그래요?
예.
가시나물인데?
예. 가시, 아니요, 아니요.
나물 반찬할 때 나물 아니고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저희가요, 아, 그, 어디를 가봤으면 해야 합니까?
예. 예.
영평 마을의 자랑을 좀 저희들이, 예, 좀 해야 되는데, 예.
아, 아, 자랑은요, 에, 우리 마을 자랑이라 그러면은 첫째로 이제 그 교육열이 좀 높아요.
예. 첫째, 음.
여기, 예, 왜냐면 여기가 그 보성 의숙이라고 해가지고 옛날 천구백이십사 년도에 이게 학교의 터를 그 사삼 사건으로 인해 소실돼 가지고 이제 영평초등학교가 생기면서 없어지고 해서 여기는 마을회관이 이제 들어섰습니다.
교육열이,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예. 오, 예. 예, 예, 예. 아. 아, 교육열이 높다는 것은 말이죠.
예, 예.
서울로 치면, 아, 파락군 아닙니까?
강남, 예, 강남.
파락군. 파락군이에요. 아, 파락군을 못 갔잖아요, 저도.
<laughs> 예. 예.
여기가 바로 그곳이군요.
예, 예, 예.
이야, 그렇구나.
예.
예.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그 지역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가 절이 많습니다.
아, 절이 많아요.
예, 예. 진짜 한 예, 일곱, 여덟 군데가 됩니다.
아, 예.
저리, 절이.
아, 아, 그렇게 많습니까?
암자까지 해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도심인데 여기가.
<laughs> 예, 예.
예, 아니 근데 절이 왜 이리 많을까요?
아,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어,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 현황은?
교회는 없습니다, 여기에.
예. 아하.
한 군데? 아.
아, 네, 사무장님 일로 좀 와서 좀 말씀, <laughs> 말씀 주세요. 말 정보를 정확히 주셔야 됩니다. 이게 말이죠. 왜냐면은 말이죠. 회장님께서는 지금 절이 일곱, 여덟 개가 있다 했는데 절만 있으면 좀 조금 서운하니까 교회가 좀 있냐 이러거든요.
아.
교회는 어떻습니까? 예, 있죠?
교회도 이쪽에 조그만하게, 크게는 안 하고 조그만하게
아, 아, 교회도 있고.
예.
전혀 뭐 그죠? 예, 어떠한 특정 종교에 치우치지 않는 마을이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이런 얘기 알겠습니다. 근데 그러면요, 지금까지 그죠?
예.
오래 사셨지 않습니까? 얼마나 사셨습니까?
예, 예.
이곳에서?
저희 평생 살았어요.
평생.
고향입니다, 원래.
아, 여기 살아보시니까요.
예.
네.
어떠세요? 사무장님.
처음에는 저희가 이 첨단 과학도로가 생기기 전에는 진짜 촌이었어요.
예. 촌, 아.
촌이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도시가 됐는데 도로에서 잠깐만 벗어나면 밭이랑 과수원이랑 시설하우스랑 어마장장하거든요, 지금도.
그러니까. 예. 그게 좋은 거거든. 예? 좋은 거거든.
어마장장하거든요, 지금도.
예?
그리고 올레길도 어마장장.
잠시만요. 어마장장은 뭐예요? 예.
그러니까 엄청
예, 어마장장.
많다는 겁니다.
많다고요.
엄청나, 엄청나.
아, 그래요.
<laughs> 예,
어마장장.
예,
예.
예, 예.
엄청나고요.
예, 이거.
그리고 저희 마을이 길어요.
예.
저 첨단과학단지 상명연수원부터 시작해 쭉 해서 베라체 사거리까지.
아. 어. 예.
그래서 우리는 카메라로 한 마을을 한꺼번에 찍을 수가 없어요.
아.
예, 저희 마을지를 찍을 때.
카메라 한 대 가지고도 못 찍는 마을이라 그 정도로 길다 이게.
아니, 드론으로도 못 찍어요, 드론으로도.
아, 드론까지도 하시고.
예, 너무 길어서.
그러면은 말이야, 뭐, 뭘로 찍어야 되나? 난 드론 몇 대 정도 찍어야 되나, 그럼?
그러니까 드론으로 찍고 이게 편집해 짜집기를 해야 돼.
응.
<laughs>
자, 알겠습니다.
네.
회장님.
아.
그러면은 제가 말이죠. 예. 아, 영평 가시나물 이 마을을, 아, 제가 말이죠. 아, 다녀보면서 잘 소개 좀 하고, 많은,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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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만 더요. 예, 우리 마을에 이제 명소 하나가 더 생, 아, 예, 하나 더, 하나 더 생겼습니다.
명소 하나, 명소, 그게 빠졌다니까요.
더 생긴 게 뭐냐면, 이제 우리 마을에서 만든 이제 곤남마을 카페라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아, 예.
거기 한번 가시면 우리 그 마을 부녀에서 만든 수제차도 팔고 하니까 한번 드시면서 한번 말씀도 나누시고 좋은 얘기 나누시면 아마 좋을 겁니다.
예. 예. 예.
앞으로 우리 마을의 이제 명소가 될 겁니다, 거기는. 예.
아, 알겠습니다.
예. 한번 이제 이따, 이따 한번, 예.
어쨌든 간에 말이죠. 제가 지금 말이죠. 볼 게 많기 때문에,
예.
네.
예, 그러면은 저는 말이죠.
<laughs>
잘 들어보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지금 바람이 뭐 심상찮습니다. 근데 지금 말이죠. 아까 전에 회장님이 영평초등학교가 있다고 했는데, 아, 여기군요.
와, 초등학교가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고, 와, 초등학교에 이렇게 나무가 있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예의가 있어. 아이고, 반가워요.
네.
저 친구 반갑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고. 자, 이렇게 서봐요.
예.
잘들 와봐요. 어, 가만있어 봐. 지금, 지금 몇 학년이에요?
육 학년이요.
육 학년이에요? 몇 학년이에요?
육 학년이요.
육 학년이에요?
예.
몇 학년이에요?
육 학년이요.
선생님 아니세요?
아, 육 학년이요.
<laughs> 아, 그래요? 같은 반이고?
아, 네.
네, 맞아요. 전부 다 같은 반이에요.
야, 그렇구나. 어, 얘는 누구야?
어. 아, 저 이재호라고 합니다.
선생님이요? 어, 그래. 재호야, 어쩐 일이야?
나 오 학년.
어,
오 학년 삼 반 이십삼 반 이재호입니다. 이제 삼 반.
어, 그래. 재호야, 왜 근데 왔어, 갑자기?
야,
어, 어, 촬영,
가.
카메라 촬영하고 있어요.
어. 어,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은 카메라에다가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봐.
야, 너 재밌다.
어, 어, 한 얘기, 어.
엄마 사랑해 하자, 엄마 사랑해.
내가 이제
<laughs> 야, 좋다, 좋다.
좋다.
예, 얘는 누구야, 또?
<laughs> 너니까.
아, 얘를 윤재민이라고.
어.
윤성우입니다.
어, 그래, 어, 어.
오, 근데요? 나왔다.
어.
근데요? 나왔다. 맞아! 우리 엄마 지켜보라고.
자, 이제, 자, 이제 재호야.
너무
이제, 이제 있잖아.
들어가.
너 있잖아. 갈 길 가, 이제.
우리 우리는
자, 우리 친구들
예.
네.
육 학년인데
네.
네.
영평동 자랑 좀 해봐. 너부터.
어.
어.
아, 일단은 여기
자, 어, 어, 어.
공기가 맑아요.
어.
공기가 많고 나무가 많아서 숨쉬기가 좋고 학교가 복지가 잘 돼요.
맞아요. 학교 복지가 좋아요.
<laughs> 학교 복지가 잘 됐다고 어떻게
네.
밥, 밥이 맛있어요, 진짜.
판단할 수 있어? 아, 밥이 맛있어.
네, 엄청 맛있어요.
밥이.
반찬은 뭐야? 밥 반찬.
반찬.
밥 같은 거. 어.
반찬,
어떨 때는 로제 떡볶이 나올 때 있고.
어, 떡볶이.
아, 피자 나올 때도 있고,
맞아.
햄버거 나와?
피자.
피자, 피자.
공짜?
네.
네, 다.
공짜요.
공짜?
네.
네.
<laughs>
공짜라고?
네.
아, 그래?
네.
라면도 나와요, 라면.
라면도 준다고?
네.
삼촌이 학교에 다닐 때는
네.
네.
그런 거 없었어.
진짜요?
잘 들어, 차려, 차려.
차려!
그래요.
차려, 똑바로 들어. 너 차려.
차려!
삼촌은 말이야.
예.
네.
국민학교였어, 국민학교였어,
아,
아, 네.
여기가.
알아요, 알아요.
무척 멀었어.
네.
세 시간 걸어갔어.
오!
어.
도, 도시락 싸들고.
오!
어.
도시락이 없었어, 우리 집은. 왜?
비쌌어.
가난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어떻게 했냐, 점심시간에 아이들은 도시락 먹을 때 삼촌은 한 입만, 한 입만, 해, 한 입만 했지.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해도 안 주면 어떻게 해야 돼? 수돗물 틀고 물 이렇게.
네.
어, 저 있어요, 있어요, 저 있어요.
여기, 네, 물배.
그러면서, 어, 그렇지.
물배를 채웠다.
물배 채우면서 고생해서 오늘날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됐어.
아.
우와! 와, 지렸다!
박수!
조용해, 조용해.
차려.
조용히 해!
그래서 말이야, 삼촌은 말이야, 개그맨을 하면서 클래식 지휘를 해.
에? 예.
알고 있어?
네.
아빠한테 물어보고, 어?
개그맨이에요?
코미디 빅리그 나온 적이 없어, 삼촌은. 아, 너희들 다 같이 있으니까 너희 영평초등학교 교가 한번 하자.
어린이 학교만 다녀? 아, 좋다, 하늘 높이
알았지? 알았지? 둘, 셋!
솟아오른 한라 영광기
좋았어, 둘, 셋!
좋고 기름진 가시나물터
둘, 셋!
오늘도 슬기롭게 공부 잘하여.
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아, 개그맨 김현철 아니세요?
이야, 멋지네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유, 안녕하세요. 와, 여기가 한남마을 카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이야, 회장님이 여기를 꼭 가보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네.
와, 진짜 너무 좋은데요?
네.
깔끔하고 쾌적하고.
네.
지금요, 바람이 너무 막 불어가지고 추워 죽겠어요.
그래서 예, 오늘이 굉장히 춥습니다.
예.
바람도 세고.
예, 예, 예.
그래도 따뜻한 우리 지금 여기서 수제차거든요.
아. 아, 아, 그래요?
대추차가.
수제로.
네.
아, 대추차.
예, 굉장히, 네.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네, 일단 드리겠습니다.
아, 이야, 세상에 이렇게 수제, 수제 대추차. 그리고 얘는 뭐죠?
네. 생강차입니다.
생강차.
네.
어, 야, 걸쭉하네요.
걸쭉하니까, 네.
어디 한번. 와, 대추가 엄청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확 진한데요?
예, 됩니다.
야, 이 대추차 지금처럼 그죠? 예, 추워지고 있으니까 따뜻하게, 야, 이거 진짜.
그럼요. 네. 그러니까 겨울에 더 많이 팔리니까.
아,
맛있죠?
야, 대추가 무지 많이 들어간 느낌 나고, 야, 고급스럽다, 고급스러워.
예. 네, 맞습니다. 예.
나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얘는 생강차.
네, 생강차. 오늘처럼 이렇게 추운 날에 마시면은
예. 날씨가 추우면은 생각나는 게 생강차.
<laughs> 맞습니다. 생각나는 게 생강차. <laughs> 진하죠?
생각난다.
네, 생각난다.
생각나.
맞습니다.
와, 찐하다. 아니, 근데 어머님, 인테리어 많이 신경 쓴 것 같은데요.
네.
마을에서 이렇게.
네, 맞습니다.
어? 와. 예.
마을에서 공동체 이제 사업으로 우리 부녀회가 운영하게 됐거든요.
어. 어, 예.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시월 이십이일 날 이제 오픈했는데 지금 한 달이 됐거든요.
어, 한 달, 한 달 좀 넘었네요.
딱 한 달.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아이고, 그러면 지금 막 많이 뭐 긴장되시겠어. <laughs> 과연 잘 될까 뭐 이런 걱정도 많으시겠어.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예, 그래도 지금까지는 우리 그 마을 자생단체 그 회원님들이 많이 도와주셔갖고 지금 한 달 동안은 운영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어, 예, 음, 네, 음,
이제 앞으로가 이제 많이 홍보가 돼서, 예.
그러니까, 예, 예. 아, 제가 또 이렇게 왔지 않습니까? 제가 왔다 간 곳이 아주 장사가 잘 된다고.
아, 기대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번, 예. 아니, 근데 어머님, 지금요, 손님들이 또 옆에 계시네요.
예. 예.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다 우리 저기 마을 어머님이면서, 예, 어머님이면서 부녀 회원님도 계십니다.
어. 예. 어머님도 있어요? 아. 아, 그러세요?
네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예, 안녕하세요.
예, 어머님들. 아, 아니, 근데 이렇게 어머님들이 자주 좀 오시나 봐요, 여기를.
네, 우리 마을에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제공해주고 좋은 찻집을 제공해주는데 우리 어머니들 시내까지 가서 이거 차 마셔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어, 그죠, 그죠.
밭만 밭만 밑강만 밑강만 따다 보니 근데 예, 이 구경도 해보고 이런 좋은 차도 먹어보고 여기 와서 이렇게 좋은 찻집이 세- 생기니까 너무 고마워요, 부녀회원님들이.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밀감만 따셨구나, 그동안은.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예. 응. 어머님들이 차 마시고 있는 모습이 우아하다니까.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근사하고. 예. 아니, 근데 어머님들, 아, 방송 있으신 걸 아셨는지 어떻게 이렇게 파마가 다 똑같으신지 같은 미장원에서 했나?
네.
어?
아니요.
어? 어?
이게 엄마 파마죠, 엄마 파마.
어, 어떻게 된 거야? 같은 아니 그러니까 엄마 파마인데 어떻게 같은 데서 하신 거야?
엄마 파마 아니에요, 엄마 파마. 예. 같은 데서 안 했어요.
아, 그래요?
예, 다 자기 맛이 갔어요.
희한하네. 어쩜 이렇게 어머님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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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 온 날, 비 온 날은 일 못하면 가서 이걸 이렇게 뽀글뽀글하게 해놔야 안 풀리잖아요, 머리가.
어, 어, 그러니까 어, 아유, 웃겨 죽겠어.
이렇게.
어쩜 이렇게 어머님들이 머리, 머리를 똑같이 파마를 하셔가지고.
머리.
어머님은 머리를 또 어떻게 하셨길래?
나는요, 여기서 제일 젊으니까 항상 이렇게 모자를 쓰고 다녀요.
어. 가장 젊은 거 봐.
예쁜 사람 제일 예쁘니까.
아, 그래요?
아, 노래도 잘 부르는데.
아유, 나
아, 그래요? 네.
아우, 노래 한번 불러보라.
아, 그래요? 노래 잘한다고? 야, 이번에 가수 저 어머님이시구나.
노래짱, 노래짱.
어머님 소문이 나가지고 어머님 노래 잘하시는 분 있다고. 야, 자, 자, 오늘 제주마을 한 바퀴는 말이죠. 예, 영평마을의 가수 어머님의 노래와 함께 하겠습니다. One, two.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종달새가 울어 울어 이팔 청춘 봄이 가네.
야,
아, 야, 이.
제주마을 한 바퀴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제주마을 한 바퀴.